누가 누가 더 횡령하나? 천하제일 횡령대회 탑텐입니다. 십 위 아모레퍼시픽 삼십억 원 횡령, 구 위 농협 이 사십억 횡령, 팔 위 새마을금고 사십억 원 횡령, 칠 위 농협 일 칠십억 횡령, 육 위 한국수자원공사 팔십오억 원 횡령, 오 위 케이비저축은행 구십사억 원 횡령, 사 위 서울 강동구청 백십오억 원 횡령, 삼 위 계양전기 이백사십오억 원 횡령, 이 위 우리은행 육백십사억 원 횡령, 일 위 오스템임플란트 이천이백십오억 원 횡령. 기타 횡령 비혐의들. 박수홍 친형 백십육억 원 횡령, 삼다수 생수 육천백이십팔 병 횡령, 삼립 포켓몬 스티커 육백 장 횡령, 삼성 탕수육.